우선 십 다시 일에서 사까지는 쉬우니 먼저 편집해봅니다. 게일 스킬은 마취 바늘까지 모두 쓰이고 불꽃 마녀도 가지고 간 모든 스킬이 다 사용됩니다. 전술은 번개 공격, 화약통, 라그나로크입니다. 수호병 왼쪽에 있는 공 굴리기 놀이하고 글로리아는 가운데로 들어가 전체 버프를 날립니다.
함께 싸워요. 분부하십시오. 함께 싸워요. 고마워요.
베이라 방벽 앞 라인에 화염벽 깔고 불꽃이는 뒤로 두 칸 가서 방벽 앞 라인에 화염진을 시전합니다.
뭘로 하지?
게일이는 불꽃이 오른쪽에 화약통을 깔아두고 방벽 뒤에서 화염병을 던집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요즘 수호병을 쓸라고 부른 건지 베이라 쫄로 나온 건지 헷갈리는 이난나는 베이라에게 재행동을 걸어주고
포기하지 마요. 제가 함께할게요.
어라? 베이라 세졌잖아.
베이라는 돌 왼편으로 가서 앞에 있는 친구에게 슈슈슈.
변신 트릭이요.
수호병은 또 다시 돌을 굴려 두 마리 추가로 킬해줍니다. 글로리아는 베이라 앞에 깃발을 꼽아주고
분부하십시오. 용서 못해!
베이라는 위험하니 이난나 옆으로 숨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불꽃이는 화염진 이후 불의 기둥까지 날려 빨강이 친구들을 딸피로 만들어주고 게일이도 녹슨 무기로 one kill. 이난나도 간만에 공격하여 섭든 친구를 죽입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이야!
수호병은 앞으로 가서 강력한 한방. 오. 삼천.
분부하십시오.
글로리아는 수호병 왼쪽으로 가서 슬래시.
비켜라! 미안합니다.
음, 뭘로 하지?
베이라는 글로리아 왼쪽 앞에 화약통을 깔고 화염벽을 쏴서 터트려줍니다. 불꽃마녀도 베이라 옆으로 달려가 불의 기둥을 날려주고 게일이는 잠시 무녀 친구를 마취 바늘로 재워둡니다. 이난나는 오늘 열이라는 수호병 힐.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포기하지 마요. 제가 함께 도와줘서 고마워요.
수호병은 바로 앞에 있는 친구한테 때려주고 글로리아 슬래시.
분부하십시오. 용서 못해! 기사들이여, 나를 따르라.
베이라는 에이치피 사이좋게 빠져있으라고 에이치피 많은 친구에게 슈슈슉 날려주고
뭘로 하지? 변신술입니다.
마녀는 불의 기둥을 날려줍니다. 게일이는 다다음 턴에 올 것을 예측하고 화염병 던지는데 이거 쓸모없었던 것 같은데 하여튼 던져주고 이난나는 불꽃이 앞에서 전체 힐을 날려줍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포기하지 마요. 제가 함께 할게요.
어라? 베이라 세졌잖아.
분부하십시오.
글로리아는 깃발을 들고 이난나 오른편에서 일방 공격 광역 딜을
함께 싸워요.
어라? 베이라 세졌잖아.
날려줍니다. 그리고 베이라로 마무리. 여기서 직접 딜로 잡는 부분은 조금 천천히 잡아도 이제 다들 죽었으니 큰 무리 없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베이라, 진지하게 간다. 멍청이 하나 탈락.
불꽃 마녀 예측 화염진 날려주고 게일이는 혹시 돌아갈까봐 화염 바닥 쪽을 이동해야 대기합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이난나는 다시 전체 힐.
포기하지 마요. 제가 고마워요.
역시 사라졌던 화염 바닥.
분부하십시오.
글로리아는 전술 포인트도 많으니 무녀 쪽에 화염통 깔고 번개 공격도 해주고 깃발을 꼽아 마무리합니다.
음, 뭘로 하지? 변신술입니다. 멍청이 하나 탈락.
다음 십 다시 이는 넉백 맵으로 얼음이 한 대, 마이타 한 대 맞으니 템 잘 채워주시고 얼음이와 석궁이는 전차 타로 꺼줬습니다. 그리고 전술은 기동 명령과 행군 호령입니다. 시작 위치는 항상 잘 확인해주시고 얼음이 기동 명령을 사용하여 두 친구 넉백시키고
함께 싸워요. 야, 고맙다.
마이타탄.
마이타는 행군 호령을 사용하여 빨강이를 넉백시켜주고 돌아옵니다.
잘 봐. 아, 미안. 네.
야, 고맙다. 분부하십시오.
글로리아는 화약통 넉백시키고 다시 되돌아오고
용서 못해!
알겠습니다. 정신 차려.
라비에는 넉백 후 앞으로 두 칸 전진합니다.
좀 하는데? 좋을 대로.
석궁이는 다시 친구들 곁으로 되돌아갈 것이니 너무 멀지 않은 곳에 위치시키고 얼음이는 마이타 앞으로 이동하여 적이 다른 곳으로 새지 않도록 얼음의 기둥을 날려줍니다. 마이타는 얼음이 보호하러 얼음이 엉덩이로 이동합니다.
마이타가 할게. 알겠어.
분부하십시오.
글로리아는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 대기.
네. 정신 차려.
라비에 넉백.
좀 하는데?
이쁜 위치에 머물러준 빨강이.
좋을 대로.
석궁이 넉백. 얼음이 대기 마이타 아무거나.
마이타가 할게. 모두 힘내!
그리고 글로리아로 마무리합니다.
야, 고맙다. 분부하십시오. 비켜라! 미안합니다. 이런 게 전쟁터예요.
우리 모두의 노력으로 이겼어. 오늘
십 다시 삼입니다. 여기도 얼음 사제 전차타로 외 특별한 세팅은 없습니다. 그냥 강한 세팅. 그리고 전술은 기동명령과 화약통, 라그나로크입니다. 시작 위치 확인해주시고
함께 싸워요.
고마워.
얼음이 왼쪽 끝으로 이동하여 대기.
마이타 탄!
마이타 상자 위로 와서 대기.
알겠어.
수호병은 얼음이 뒤에서 대기합니다.
분부하십시오.
글로리아는 마이타 옆에서 방벽 뒤 옆에 깃발 한번 꼽아주고
용서 못해!
음, 뭘로 하지?
베이라는 호병이 뒤로 이동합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이난나는 얼음이 오른쪽에서 대기.
그런 건가요?
얼음이도 제자리 대기합니다. 마이타 앞으로 쭉 이동.
마이타 탄! 알겠어.
호병이는 얼음이 왼쪽에서 죽을 준비합니다. 글로리아 삼성 이상인 분은 저와 같이 화로 부셔주시고 아닌 분은 보라색이 안한 부분에 위치하면 됩니다.
분부하십시오.
음, 뭘로 하지?
베이라는 슈슈숭 날리면 반피단이 화염벽을 쳐줍니다. 베이라 맞을 때 클이 터진다면 뒤에서 대기하거나 글로리아도 보라색 바깥으로 이동해주세요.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이난나는 베이라 오른쪽 뒤에서 힐 주고
포기하지 마요.
어라?
얼음이는 두 마리 떨궈줍니다.
미안, 세졌잖아.
마이타 턴!
마이타는 베이라 오른쪽에서 빵 먹어주고
고마워요.
수호병은 베이라 뒤에서 전체 보호를 씁니다.
분부하십시오.
글로리아는 베이라와 마이타 사이에서 깃발 들고 버프를 쏘고
함께 싸워요. 고마워요. 함께 싸워요.
어라? 베이라 세졌잖아.
베이라는 다시 화염벽으로 적 마무리.
뿅뿅뿅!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이난나는 또 베이라에게 재행동을 사용해주고
포기하지 마요. 제가 함께 할게요.
어라? 베이라 세졌잖아.
베이라는 한 칸 앞으로 전진하여 화염병 날려줍니다.
도와줘서 고마워요.
변신술이 구성!
얼음이는 한 칸 앞으로 전진하여 대기. 마이타는 베이라 왼쪽 뒤에서 대기하고
마이타 턴! 네.
고마워요.
호병이는 에너지도 많고 혹시 모르니 전체 보호를 한 번 더 사용해줍니다.
분부하십시오. 네.
베이라는 수호병 뒤로 이동하여 대기.
뭘로 하지? 싫어.
착한 토깽이들은 예상한 대로 움직여줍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이난나는 모든 친구들이 맞을 수 있도록 라그나로크 사용해주고 앞에 있는 친구 일반 공격.
도와줘서 고마워요.
얼음이도 앞으로 가서 얼음의 기둥으로 두 친구 죽여줍니다. 마이타는 제자리에서 빵 먹어주고
마이타 턴! 모두
도와줘서 고마워요.
에너지 남아도는 이 판은 전체 보호를 또 써줍니다.
분부하십시오.
글로리아 이난나 옆에서 대기.
네.
음, 뭘로 하지?
딱히 할 거 없는 베이라는 제자리 대기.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난나 화약통 깔고 터트려주고 얼음이가 육 킬을 하며 마무리합니다.
고마워.
다음은 십 다시 사, 지난주에 베일라 속도 이슈가 터졌던 맵이네요. 제 유튜브 채널 내 이슈. 여기도 특이한 세팅은 없으며 전술은 기동명령, 화약통, 라그나로크입니다.
함께 싸워요.
고마워.
시작은 회상 오부터. 마이타 앞으로 두 칸 전진 대기.
알겠어. 어라? 베이라 세졌잖아.
수호병은 또 돌 굴려주고 글로리아 앞으로 두 칸 전진 대기합니다.
분부하십시오. 네. 정신 차려.
라비에도 두 칸 앞으로 전진 대기.
Yes, sir!
베이라는 전술 쓰는 척 제자리 대기.
뭘로 하지?
이난나가 전술로 화약통을 위층 토깽이 옆에 쏴주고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라비에 뒤에서 대기합니다.
알겠어요.
마이타 자폭 테러.
베이라 세졌잖아. 뭐? 아직 버틸 수 있어.
글로리아, 마이타는 이제 필요 없으니 그냥 대기해도 되는데 아래 있는 얘들 혹시 위층으로 올라오면 내려와 주세요.
분부하십시오.
라비에 아직 때를 기다리기 위해 대기.
네. 정신 차려.
베이라는 수호병 뒤에서 슈슈슈.
졸대로.
음, 뭘로 하지? 변신술이요.
이난나는 라비에 앞에 화약통을 소환하고 제 행동을 라비에에게 사용해줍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포기하지 마요. 제가 함께할게요. 야, 고맙다.
어라? 베이라 세졌잖아.
라비에 넉백. 심심하니 빵 먹어주고.
도와줘서
수호병은 창식이 왼쪽으로 가서 전체 보호를 사용해줍니다. 글로리아 그냥 깃발 한번 꼽아서 버프 싸줘보고
용서 못해. 정신 차려.
라비에로 화약통을 활쟁이 앞에 깔고 넉백으로 마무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쁘진 않네. 완벽한 승리예요. 함께 싸워서 영광.